너무 레시피가 많으니까 쉽게 말하면 선택하기가 오히려 더 검색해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.
응, 응. 음.
음. 음. 야, 겁나게 맛있겠다. 겁나게 맛있어.
그래갖고 어쨌어요?
아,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레시피 중에서 우리 기본 양념이 있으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었거든요. 그 기본 양념에다가 이제 약간 추가로 열무를 할 때는 예를 들면 이제 저기 밀가루 풀을 쑤어 가지고 그 밀가루 그 풀이 그래 궁합이 잘 맞다 하네, 열무하고. 그래서 밀가루 풀 쑤어 가지고 한다는 게 거의 공통적인 의견이라 가지고 밀가루 풀 쑤어 가지고 열무에 주로 넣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새우젓, 까나리 뭐 이런 걸 추가해 가지고 우리 기본 양념에다가 섞어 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했습니다. 음.
예.
야, 겁나게 맛있겠다.